만쥬가 없기 때문에 나들이를 갑니다. 우! 관세 때문에 장이 좀 변동성이 있어요. 이럴 때는 그냥 컴퓨터 끄고 밖에 나가서 노는 게 좋습니다. 쉬세요.
Let's go!
너 연락 왔어 만쥬한테?
한 번도 안 왔어요.
한 번도 안 왔어? 소피디는?
저는 만쥬 선배님이 건강 케어를 위해 제공해주신 필라테스를 받고 왔기 때문에 선배님 사랑합니다.
아니 이거 연락이 왔냐고.
안 왔습니다.
MZ 세대들 회식이 낮에 한대요. 회식합니다.
역시 수급단타왕 선배님 클라스. 점심부터 물회식이라니. 너무 영혼 없나요?
그래, 너가 이 정도면 영혼 담은 거다.
아 근데 진짜 청라에서
여기가 왕산해수욕장. 각자의 꿈이 뭐야? 자, 막내가 너부터.
저는 이런 view가 <laughs> 보이는 좋은 집에서 행복하게 사는 게 꿈으로 정해졌습니다. 오늘부로.
송도 오션뷰 아파트에서 사는 게 꿈입니다. <laughs> 사랑하는 여자와 함께.
저는 그냥 지금처럼 건강하게 저희 스승님이랑 동료들이랑 이렇게 웃으면서 다시 무너지지 않는 게 제 바람입니다. 화이팅!
우리 구독자분들 깡통 안 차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너무 모니터만 쳐다보지 마시고 건강도 챙기시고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고 또 드라이브도 하고 또 바다도 보러 오고 주식과 조금 좀 멀어지세요. 그러면 오히려 주식이 더 잘 될 거라고 봅니다.
주식쟁이 화이팅!